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와, 캠시스가 언제 천 원 이하까지 떨어졌죠? 와, 얘는 자율주행 관련주였는데, 예전에는 자율주행 관련주였는데 와, 엄청나게 빠졌네요. 자, 최근에 오, 어저께 어떤 이슈가 있었길래 어, 윗꼬리를 잡았나? 한번 좀 이슈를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캠시스를 좀 봅시다. 캠시스를 좀 보니, 자, 쭉 별다른 이슈는 없는데요? 그쵸? 이슈는 없었어. 캠시스 최신수, 그쵸? 없어요. 그쵸? 없고. 홈페이지 한번 가볼까? 자, 캠시스죠. 자, 홈페이지에도 뭐 아무런 건 없죠. 아예 공시. 그쵸? 전환사채 만기 전 취득, 뭐 재무정보, 공고, 아이알 자료실 뭐 없어요. 그쵸? 뭔가 없어. 자, 그러면 한번 기업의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봅시다. 자, 캠시스를 좀 보시면, 자, 를 좀 보니, 자, 뭐 크게 없어요. 칠월 이십팔일 거고. 그쵸? 실적 내역도 보시면 어, 실적은 좀 좋아지고 있는데 뭐 실적 이슈가 나올라 그러나? 그래서 그런가? 요거는 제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저께 이렇게 윗꼬리도 만들 때 굉장히 거래량을 상승시켰기 때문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월봉을 보니 기본적으로 어, 흐름 자체는 어느 정도 바닥은 잡았어. 그래서 이거를 기준이 되는 봉을 하나 잡아야 돼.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항상 어, 기준봉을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이야. 지금은 팔백팔십 원, 천백 원이 중요해. 그러면 주봉에다 자, 팔백팔십 원, 팔십 원, 그쵸? 천백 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쵸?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결국 뭐다? 여기가 돌파를 해줄 때가 어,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겠죠, 여러분들. 그쵸? 얘가 여기를 돌파를 못했잖아. 그쵸? 그럼 일봉에다 팔백팔십 원, 천백 원 일봉에 거예요. 자, 팔백팔십 원. 전 매물대 체크라고 봐요.
천백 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얘는 천백 원, 천 원대라는 의미 있는 상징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여기 돌파하면 갈 수밖에 없어. 근데 얘가 보면 굉장히 거래량이 터졌던 흐름이 나왔던 게, 자, 최근엔 이때 한번 나왔어요. 이때 한번 거래량이 터졌고 이때 한번 터졌어. 그럼 한번 이때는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볼까 한번. 여기 지파, 지표 추가해서 뉴스를 쳐봐요. 적용하면 되지. 이날 뉴스 아무것도 안 떴죠. 그렇잖아. 그게 매물대 체크야. 여기도 안 떴잖아. 뉴스가 뭐 특별한 뉴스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뭐다? 얘는 지금 확실한 건 뭐다? 매물대 체크를 하는 거야. 매물대 체크를 하는 뭐야? 내가 올라갈까 말까를 확인하고 있는데 아직은 매도세가 거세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상승하기 위해서 제가 볼 천백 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관심 종목에 놓고 나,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이 좀 있죠? 이렇게 소통방이, 소통방에서 제가 모든 설명을 드려요. 종목에 대한 설명들. 그래서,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 오늘 종목 상담을 굉장히 잘 해드렸고, 오늘 또 아침에 추천주 나가서 또 엔알비 수익 났지. 그쵸? 뭐 솔리드도 한번 볼까? 시, 어, 언제 매수했어요? 팔월 사일날 솔리드를 매수했어요. 수익이 아니야, 아니야. 그쵸? 그냥 수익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뭐다? 우리가 결국은 입장만 하면 수익이 나요, 안 나요? 수익이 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하시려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뭐라고요? 입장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최근에 삼성에서 엄청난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 뉴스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뉴스냐면 삼성전자에서 엠앤에이 검토 중이야. 그것도 뭐다? 사십여 억. 여기 일억 이천만 달러 투자. 이거 얼마야? 천육백억 원이에요. 이거 엄청난 이슈예요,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부터 사야 되니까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대장을 사는 게 맞겠지? 어, 말씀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삼성전자가 역대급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역대급 발표요? 삼성전자 역대급 엠앤에이 투자 발표를 했어요. 총 투자금이 천육백억 원이고요. 총 사십여 개 기업의 역대 최고 규모의 에이아이 혁명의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술 쪽에 사십억 원, 로봇공학 쪽에 삼십억 원, 디지털 헬스 쪽에 이십오억 원, 전장부품에 이십억 원, 기타 분야에 오억 원 정도에서 천육백억 원을 투자합니다. 자, 한번 우리 그러면, 어, 나온 뉴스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뉴스가 나왔죠. 자, 삼성전자 검토 중 사십여 곳에 일억 이천만 달러 투자 진행을 한다. 오늘 뉴스죠. 칠월 삼십일일 보이시죠? 그러면 내용을 보시면, 그쵸?
삼성전자는 삼십일 일 실적 발표 후에 어, 신성장 분야 기술 리더십, 리더십을 확보하기에 인수합병 엠앤에이 후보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 분야에 대해서 투자한다고 나왔어요. 그러면 삼성이 투자한 기업들이 어떻게 나오면, 최근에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이 투자했죠. 오늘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한번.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때요? 자, 이 부분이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올랐어요. 자, 그러면 가격이 봐요. 여기 얼마야? 십오만 원 하던 게 얼마까지? 사십만 원까지 갔죠. 세 배 이상. 그쵸? 수익률로 따지면 사백 퍼센트 이상 된단 말이에요. 역시 보다 우리는 여기서 느낄 수 있어요. 역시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다. 역시, 그쵸? 역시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보면 여기 에이아이 기술, 그쵸? 로봇공학, 뭐 디지털 헬스, 전장부품, 기타 분야 이렇게 있지만 여기서도 누가 있을까요? 대장이 나옵니다. 그쵸? 대장주. 삼성 엠앤에이 역 투자에 대장주가 나올 거예요. 이 대장주 우리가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상상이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럼 이 종목을 사야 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유튜브, 어, 영상으로 좀 만들어 놨어요. 보시면 보이시죠? 예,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삼성전자, 예, 대폭발 예고, 그렇죠? 엠앤에이. 그래서 관련 종목에 대한 설명을 넣어드렸고, 여기서 제가 특별히 강조한 건 뭐다? 대장주에 대한 설명을 드렸어요. 대장주. 자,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그쵸? 대장주. 이미 기업의 매수는 시작되었어요. 기관들의 매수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 종목을 여러분들 받아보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만 남기시면 돼? 오늘은 우리 삼성 신고가가 있으니까 삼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는 바로 연락을 드리고 유튜브 영상 링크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수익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번이 굉장히 좋은 기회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예, 영상에 있는 뭐 삼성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